아, 이런 멋쟁이 신부를 만난다고 생각을 못했죠, 그까지는.
예, 실질적으로 기대는 많이 가지지 못했습니다. 제가 또 나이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진짜 마음에 드는 신부를 만날 수 있을까
음.
Ok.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그, 김철 신랑은 한국에서 출발할 때는 한 사십 대 중반, 어, 재혼 여성을 선택하려고 생각했는데, 운과 때가 맞아가지고, 어, 삼십 대 후반 미혼 여성을 만났습니다. 삼십 대 미혼 여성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어, 운과 때가 맞아서 삼십 대 후반의 여성을, 그것도, 어, 미소가 아름다운 여성을 만났습니다. 아름다운 미소를 장착한 우리, 어, 신부의 고향은 남딕입니다. 남딕.
Xem
어, 남딕은
cười tánh môi có đâu cười xinh lắm.
하노이에서 한 백 킬로미터, 어, 하이퐁에서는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Một
우리 남딕 신부는, 어, 미소천사, 천생연분, 두 분은 천생연분, 어, 천생인연입니다.
nhìn tay này.
아, 지금 우리 김천 신랑이, 어, 손에 뽀뽀를 하고, 신부의 손에 뽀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두 분이 아주 그냥 환상의 원앙새 같습니다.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주위의 사람들이 샘을 할 정도입니다. 우리 신랑 좀 웃으세요. 김치. 응. 우리 신부님 인상이 너무너무 좋아서
Nghĩ nào rẻ đây, cho nó một
우리 김천 신랑이 어, 뿅 갔다 말할까? 아주 그냥 잘 어울립니다.
nghĩ nào rẻ.
우리 신부의 장점은, 어, 직업은 미용사, 어, 미용사이면서 아주 그 문신 같은 것도 잘 한답니다. 아, 기술이, 어, 미용사, 미용업에 종사한 지가, 아, 칠 년으로서 일류 미용사입니다.
Nhìn nhá.
어, 미용사 직업이 아주 여자한테는 적격적으로 잘 어울리는 직업입니다.
À được rồi, cười đi.
어, 우리 신부님, 어, 미소가, 어, 우리 그 신랑 신부의 사랑을 표시 뽀뽀를 하고 있습니다.
Hai đứa nhìn nhau nào. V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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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ô, tạm môi hiểu nhau nào. Một hai.
너무 진하게 하지 마세요.
Ok.
약간 진하게 하고, 어, 어.
Đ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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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ô dâu ạ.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우리 신부는 키도 크고, 어, 살찐 몸매가 아닙니다. 음. 너무 잘 어울리는 우리 환상의 원앙새 김천 신랑 신부 어, 웨딩 촬영을 환영합니다. 오늘 웨딩 촬영하기도 상당히 좋은 날씨, 맑은 날씨에 영상 이십오 도입니다. 오늘 두 분의 신랑 신부가 웨딩 촬영을 하는 날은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비가 내렸는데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비도 안 옵니다. 두 분이 너무 잘 어울리는 천상의 배필. 우리 신랑은 기분이 너무, 너무 좋답니다. 예쁘고 착하고 착한 미인을 만났기 때문에 좋아하는 우리 신랑님. 그리고 우리 실, 신랑님은 공직에 오래 근무하셔가지고, 어? 연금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고향에, 어, 소일거리 농사도 있고, 그래서 살아가는 데 지장이 없고, 어, 애들도 지금 다 크고 성장하고, 지금 뭐 누가 돈, 돈 달라 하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어? 좋습니다. 우리 사진사님이 아주 웨딩 사진을 잘 촬영합니다. 음. 어, 사랑의 의미로서, 어, 넥, 넥타이를 잡고 있는 신부의 모습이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 같습니다.
뽀뽀 뽀뽀요.
너무너무 잘하는, 아, 둘이 사랑의 의미에 뽀뽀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 어울리는 한상의 김천 신랑 신부 웨딩 촬영을 축하합니다. 웨딩 촬영은 어, 하이퐁 사오사오 어, 레스토랑 예식장에서 어, 오늘 결혼식을 거행합니다. 현재 시간 오후 두 시 삼십 분. 결혼식은 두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한 쌍의 모양새.
Xin là kim chi.
아, 김치 하세요. 음. 오늘따라 날씨도 좋습니다. 영상 이십오 도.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Như nào rồi?
음.
Đúng rồi. Nữa nào. Ok. Ra đây chụp hai kiểu nữa thôi rồi.
너무너무 잘 어울립니다. 아, 우리 김천 신랑은 애들도 다 성장 다 했고, 아들, 딸이 있는데 다 성장하고, 어, 공부를 잘한답니다. 아들은 공부해서 서울대학 나오던, 서울대학. 서울대학 나와서 지금 박사학위를 받고 있는데, 한국의 그 대기업에, 어, 종사를 하면서 대기업에서 지금 박사학위를 과정을 뚫고 있고, 어, 따님은 울산에서 울산 큰 공장에 다니고 있답니다. 큰 대기업에. 예? 어, 그래서 공직에서 오래 근무하셔가지고 영험도 많이 받고, 또, 음, 음, 음.
Ok, rồi vào đi. Vào đây gia đình nhé, mời mời gia đình.
예, 신랑 나오세요. 예, 예, 예.
Cô dâu chụp mình kiểu đứng đứng này, xin đây, xin đây.
어, 신랑 나와요. 신랑 나와요.
Ok, cô dâu nhìn đây này.
어. 아, 우리 신부의 우아한 모습 사진에 담겠습니다.
Rồi. Đây mời mời gia đình vào đây.
Đây ra mình đứng đây đi.
Gia đình vào đây, vào đây. Xin đây, chị Mù, xin đây chị Mù.
Đi ra cái chút cái chị xem.
Mẹ đây.
Cô mẹ đâu chị đấy.
Cô. Cô cô. Đây gia đình mình vào đây chụp một kiểu. Xin đây chị Mù. Cô mẹ cô em đứng này đi.
가족 웨딩 촬영입니다. 가족 웨딩 촬영.
Vào đấy.
Ờ, cả nhà nhìn đây nào.
Ui. Nào, một, kéo sát này đi, kéo sát này. Nào.
Cô dâu, cô dâu chú ý đây là cô dâu này.
Một, hai, ba.
Chú ý đây nha cô dâu nhá.
Đây những các cô dâu này là bảo là đi đi về quê đi kể đi.
Ok.
À, thôi đi nhau.
어.
Qua chị ăn chụp kiểu. Đấy thôi.
Đi. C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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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ình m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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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 cháu chụp đi sang.
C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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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ụp kiểu.
Cô mi.
Mỗi một bạn nào đấy bộ bốn rồi.
Mỗi mỗi người đi rồi cháu đứng à quên em đứng bên này rồi.
Rồi rồi ok.
이 사람 누구죠?
지금 뭐 꼬모 아든.
고모하고 아들?
네.
아, 고모하고 고모 아들이랍니다.
Rồi cháu nhìn đây nào, cháu nhìn đây nào.
Rồi, một hai ba.
고모하고 고모 아들. 우리 김치 신랑님 고모하고 고모 아들이래요. 어.
Ok, rồi mời gia đình vào nhà đi.